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력직 공무원 및 공공기관 지원 시 꼭 필요한 직무수행계획서에 대해서 시리즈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소한 입사 지원 서류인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에 대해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단계별로 내용을 나누어 영상 자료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직무수행계획서 2탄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전략 1, 2부 순서 중 그 두 번째 강의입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니맘알아연구소 검색 후 블로그 방문해 주셔서 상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에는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절차 및 양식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경력 분석 기술서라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한 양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무수행계획서 방향잡기 양식이 있습니다. 이처럼 모집 공고를 분석 그리고 본인 이력서를 반영한 양식 세 가지를 만들어 드리고 그 양식에 대한 작성법에 대해서 유선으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설명드립니다. 그럼 그것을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최종 검토해서 수정하는데 일단 디자인을 다듬고요. 필요하다면 첨삭도 하고요. 그리고 최종 응시 원서 양식에 작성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양식, 경력 분석 기술서와 자기소개서 양식, 그 다음에 직무수행 방향잡기 양식과 전문가 최종 검토 및 수정에 대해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력 분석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력 분석 기술서 용도는 입사 지원 서류인 자기소개서, 경력기술서, 직무수행계획서 등을 작성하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에 필요한 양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양식입니다. 지원자의 생각을 정리하여 직무수행계획서 등을 제대로 작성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한 분야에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신 분도 경력기술서 작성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본인의 장점을 여쭈어보면 그냥 책임감을 갖고 전문적으로 잘한다, 이런 식의 추상적인 대답을 합니다. 그분이 그렇게 대답하는 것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생각의 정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경력 분석 기술서는 나의 경력을 정리해주고 그리고 가장 유용한, 지금 지원하는 곳에 가장 유용하게 활용될 나의 상세 업무들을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성공 사례를 가지고 있으며 그 성공 사례를 통해서 결국은 내 장점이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근거를 마련하게 됩니다. 이 성공 사례를 정리함으로써 최종적으로 나의 지원 분야에 맞는 나만의 강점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경력 분석 기술서 작성 방법 등 기타 자세한 내용은 다음 강의에 대해서 다음 차 제3탄의 제 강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강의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 양식. 자, 다음으로 자기소개 작성을 위한 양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에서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참신성과 독창성 그리고 견해가 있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면접관에게 나를 뽑아야 하는 이유를 주기 위해서의 두 번째 방법 기억나시나요? 나만의 형용사를 사용하여 참신성과 독창성을 부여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예시도 설명드렸는데요. 기억이 안 나시는 분만 다시 앞으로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참신성과 독창성 외에 여기 하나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견해입니다. 견해의 뜻은 다양하고 광범위하며 복잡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자기소개 작성 시와 면접 대답 시의 견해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는 제대로 답변하시려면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원래 견해의 뜻은 워낙 광범위하고 포괄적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기소개서 작성 시나 또는 면접 대답 시 어떤 견해에 관계된 것을 써야 되거나 질문이 나올 때에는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견해에 대한 정의. 여기서의 견해는 어떤 사실에 대해 본인의 생각을 말하거나 혹은 그 사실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면 됩니다.
자기소개서 항목들을 정리해보면 참신성과 독창성을 부여하거나 본인의 견해를 적는 부분으로 이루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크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 참신성과 독창성을 묻거나 또는 지원자의 견해를 묻거나, 이런 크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자소서 항목도 자세하게 쭉쭉 세부적으로 갈라져 있지만 큰 맥락은 그렇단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작성한 자기소개서에 이런 내용이 없다면 합격하기가 쉽지 않겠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적어야죠. 예. 더 자세한 것은 다음 기회에 자기소개서 강의 영상을 준비할 때 설명드리거나 그때까지 기다릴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니맘알아 취업연구소로의 블로그에 가셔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직무수행계획 작성을 위한 마지막 양식인 직무수행계획서 방향잡기, 일명 직수서라 그러죠. 직무수행계획서를 줄여서 직수서 방향잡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직무수행계획서 방향잡기 구성은 목표, 어려운 점, 실천계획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세 가지 파트가 논리적으로 톱니바퀴처럼 물려 돌면서 내려옵니다. 아래로 논리 흐름을 타고 그렇게 된 직무수행계획서가 돋보이게 됩니다. 나의 직무수행을 돋보이기 위해서 그 사전 전 단계인 직무수행계획서 방향잡기를 작성하는데, 그것들이 위에 세 가지 목표, 어려운 점, 실천계획들 이런 내용들이 톱니바퀴처럼 물려서 타고 내려오면서 직무수행계획서를 돋보이게 한다는 말입니다. 다음 강의 영상에서 경력 분석 기술서와 함께 직무수행계획서 방향잡기 양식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컨설팅을 신청하신 분들이 작성하신 앞서 말씀드린 경력 분석 기술서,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한 양식, 그리고 직무수행계획서 방향잡기 양식들을 보내주시면 그것을 기반으로 디자인을 하고 첨삭하여 최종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바로 제출할 수 있도록 지원 양식에 얹혀서 보내드립니다. 전문가의 실력은 의뢰하신 지원자가 본인이 쓴 것처럼 임의 창작을 해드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보내주신 이력서와 경력 분석 기술을 바탕으로 그 수준에 맞게 하면 면접관에게 대필이라는 인상을 주지 않게 작성해드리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니맘알아취업연구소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즉, 지원자의 이력서와 경력 분석 기술서를 철저히 분석한 후 그 수준과 범위를 잘 판단해서 그야말로 제대로 된 첨삭, 즉 넣을 것은 임의 창작을 해서 넣어주고 뺄 것은 과감히 삭제해버리는 확신, 이것이 전문가의 전문성에 대한 변별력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 중요한 니맘알아취업연구소 컨설팅의 특장점은 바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방법을 알려드려서 본인이 직접 쓰게 해드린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혼자서 쓸 수 있도록 해드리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최종 점검을 해드린다는 겁니다. 최종 회신 보내주실 때 아까 설명드린 양식 세 가지 작성하셔서 최종 회신을 보내주실 때 아무리 제가 임의창작을 잘 해드려도 본인이 쓴 것보다는 못합니다. 그 최종 회신 보내준 양식에다가, 즉 양식을 받았을 때 제가 꼭 필요한 부분들은 임의 창작을 할 것인데요. 그것보다는 본인이 처음부터 설명대로 제대로 작성해서 제가 거의 손댈 곳이 없다. 그래서 제가 드린 최종 결과물이나 본인이 보내온 내용이나 싱크율이 거의 99% 넘는다. 이런 분들이 합격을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면접 때 본인이 작성한 직무수행 계획서를 포함한 자기소개서 등을 이런 입사지원서를 가지고 면접관의 질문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고민해서 본인이 직접 쓴 거에 대한 질문은 어떤 추가 질문이 나와도 대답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 니맘알아취업연구소는 단순히 서류 통과가 목적이 아니라 최종 합격, 즉 합격이라면 서류 전형 통과가 아니라 면접까지 통과한 최종 합격을 말하기 때문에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시에 이 점을 고려해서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고 감사의 표현을 해주십니다.
맞춤형 컨설팅으로 고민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에 대한 고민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직무수행계획서 3탄도 기대해 주세요. 3탄은 드디어 우리의 최종 목표인 직무수행계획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